안녕하십니까, 김명성 프로입니다. 자, 드라이브 거리를 잘 보내놓고 세컨 샷도 잘 보내놓고 서드 샷을 어떻게 할 것인지, 흔히 보면은 그린에 올려놓고 3퍼트를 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은 짧게 쳐놓고 파를 할 수 있는 거는 그린에 올려놓고 보기, 못 올리고 파, 평점을 놓고 한다면은 한국형 그린에서는 특별한 매립지, 바다를 메꿔서 매립하는 곳, 골프장 아닌 곳에서는 산악지역 골프장이기 때문에 핀을 오버되게 되면은 거의 대다수가 내리막 퍼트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길게 올려놓고 3퍼트를 해야 하는 그런 요점보다는 짧게 쳐놓고 어프로치해서 파할 수 있는 방법. 자, 칠 테니까 봐보십시오. 전체 움직임을 잡아놓고 왼발로 7 옮겨놓고 오른발에 3회 동작. 이렇게 엉거주춤한 자세가 이루어져야만이 편차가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잘못된 동작의 어프로치. 이런 동작의 어프로치는 일관성 있는 어프로치가 아니고 실수하는 어프로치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상하, 좌우 많이 움직이는 동작의 형태는 일관성이 없다고 보죠. 공을 치는 각도에서 움직임이 없게 이렇게 잡아놓고 치는 게 정상적으로 맞다는 거죠. 두 번째, 클럽은 내 몸통 안에 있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클럽은 몸통 밖에서 빠져나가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몸통 밖을 빠져나가지 않게 클럽이 내 몸을 중심으로 몸 안에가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만이 정확한 어프로치를 할 수 있습니다. 내 몸통 안에 있다는 사실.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클럽이 내 몸통 안에 있게 이런 식의 어프로치.
그럼 거리를 어떻게 맞출 것인지. 거리는 크게 부드럽게, 크게 부드럽게, 적게 강하게 치지 마시고 크게 부드럽게, 스윙 크기를 크게 해서 부드럽게 치라는 방법이죠. 몸통 안에 있어주면 돼요. 몸통 안에. 크게 부드럽게 몸통 안에 클럽이. 스윙 크기가 커질수록 회전 공간이 넓어졌기 때문에 강하게 칠 수가 없다는 사실이죠. 강하게 칠 수 없고, 적게 강하게 친다는 사실들은 어느 때 어떤 시점에서 나오냐면은 어깨 라인이, 오른쪽 어깨 라인이 다운됐을 때 나온다는 거죠. 다운됐을 때 강하게 적게 치게 된다는 방법인데, 부드럽게 치고 친다는 방법들은 스윙 크기를 크게 해서 몸통 안에서 이렇게 이루어진 모양이 부드럽게 치는 방법. 세게 강하게 친다는 요점은 어디에 나오느냐? 스윙 크기는 적으면서 강하게 내려칠 때 이런 동작들이 거리를 맞추지 못하고 그린에 서지 않고 핀에서 멀어지는 동작의 어프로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클럽은 내 몸통 안에 있다는 사실, 클럽은 내 몸통에 있다는 사실만 해도 충분히 어프로치 하는데 성공률 확률이 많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돼요. 더더욱이서 설명한 내용은 이 클럽은 내 몸통 안에서 이렇게 움직이진 모양이 정확한 각도를 이루어지는 모양이라고 생각하고 이 모양에서 이렇게 가져오는 거죠. 이렇게 가져야만이 큰 변화가 되지 않고 그린의 핀에 원하는 위치에 라인을 보고 원하는 위치에 원퍼터 넣을 수 있는 각도, 이런 모양이 현실감 있게 추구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김명성 프로였습니다.